안녕하십니까. 글로벌 투자 전략팀장 유승민입니다. 어, 내년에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에 대해서 저희의 핵심 아이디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투자 키워드입니다. 다섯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첫째, 재정정책 우위의 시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 십여 년간 통화정책이 경기를 부양하고 어, 모든 정책을 책임졌다면 이제 정부가 전면에 나서고 어, 통화정책이 이를 보조하는 재정정책 우위의 시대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달러 약세가 장기화될 것으로 봅니다. 미국의 대규모 통화 공급 정책, 그리고 물론 각국이 이 정책에 발맞춰서 유사한 정책을 쓰겠지만 어, 글로벌 위험 선호, 경기 회복에 따른 위험 선호, 어, 그리고 어, 대규모의 통화 공급이 달러 약세를 어, 상당 기간 끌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내년에도 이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즉 채권보다 주식을 선호하는 현상이 이어질 것으로 어, 전망을 합니다. 어, 주식값이 비싸다고 하지만 여전히 채권 대비 주식의 기대 수익률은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금리가 급등하지만 않는다라면 어, 주식은 내년에도 매력적인 자산으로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연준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시장 이자율에 대해서 통제 정책을 유지할 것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의 리더십이 좀 더 순환되고 확대되는 그런 흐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경기 방어주, 그리고 성장주, 그리고 일부 지역의 주식의 선호가 좀 몰렸다라면 좀 더 넓은 지역, 즉 미국 이외 신흥국, 선진국, 기타 선진국, 그리고 성장주보다 가치주 쪽으로, 그리고 경기 방어주에서 민감주 쪽으로 좀 더 많은 기대들이 넓혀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에스지로 대변되는 도덕적 자본주의가 시장에서 중요한 테마로 떠오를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돈만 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사회 구성원과 이해관계자들에게 좀 더 기업의 어떤 활동에 대해서 동의를 구하는 그런 시대가 열릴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하에서 본다라면 자산군별로는 주식이 가장 선호, 그리고 원유, 그리고 원자재, 이러한 상품들이 두 번째 선호를 받는, 그리고 채권이 가장 비선호되는 그런 환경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험 선호적 배분이 더욱더 강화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채권은 국채보다는 회사채가 그나마 어떤 스프레드 측면에서 유리할 것으로 봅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채권 시장은 좀 부진한 흐름을 내년에도 이어갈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통화적인 측면에서는 위안화가 유로화보다, 유로화가 달러화보다 선호되는 전반적인 달러 약세의 기조가 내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어, 주식시장을 좀 더 초점을 좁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시장은 미국과 중국입니다. 미국은 달러 약세 국면에서는 상당한 약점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미국의 기업들은 전 세계 시장에서 주도권과 높은 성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쌍순환 전략을 통해서 자국 주도의 소비 시장을 키우면서 어, 아마 매력적인 기업들을 많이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선택적으로 미국과 중국을 충분히 저희가 선호하는 시장으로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어, 유로존과 한국은 중립으로 제시를 했습니다만 어, 전반적인 주식시장 선호 현상에서 본다라면 이 역시 어, 충분한 기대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시장으로 판단을 합니다. 어, 위험요인은 뭐가 있을까요? 세 가지를 예상을 합니다. 각국의 확장적인 통화정책 그리고 완화적인 어, 통화정책이 결실을 거두지 못할 가능성이 잠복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는 어, 한 축은 디플레이션, 또 한 축은 스태그플레이션이 우려가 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정학적 위험입니다. 미중 간의 갈등이 어, 타협점을 찾지 못하고 어, 좀 더 악화되는 경우, 또는 어, 미 북한 간의 관계 속에서 어, 협상이 제대로 진전되지 못하는 그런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급등했던 이 아이티 산업에 대해서 일부 버블 우려들이 여전히 논쟁 중에 있기 때문에 다시 내년에도 같은 논쟁이 지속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천 년과 좀 다른 점은 과거에 비해서 기업들의 재무 상태가 매우 건전하고 또한 기업들이 실제 돈을 벌고 있다는 점에서 본다면 이러한 우려는 좀 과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내년에도 우리에게는 많은 도전들이 있겠죠. 또 말씀드렸던 그런 위험 요인들도 여전히 시장에게 에, 우리에게 계속 잠복되어 있는 그런 불확실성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어, 위험보다는 기회 요인이 많은 이천이십일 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더 어, 많은 어, 위험 자산에서 여러분들께서 어, 투자의 기회를 찾아 나가신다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